제 이름은 박선희입니다. 하지만 안동의 고요한 산기슭에서는 모두가 저를 할머니 선희라고 부릅니다. 저는 흙벽과 묵직한 지붕이 있는 작고 오래된 집에 살고 있습니다. 바람에는 소나무 향이 실려오고 낙동강에는 매일 밤 달빛이 비칩니다. 이미 새하얀 내 머리는 언제나 낮게 따하 올려져 있다. 내 손은 굽어 있는데 수년간 흙을 저어주고 약초를 캐고 뜨거운 흙그릇에 밥을 담아내느라 생긴 흉터투성이다. 오늘날 사람들이 저를 보면 대나무 지팡이에 기대어 천천히 걷는 노파의 모습만 보입니다. 하지만 제 안에는 저를 거의 집어삼킬 뻔했던 고통으로 타들어간 평생의 죄가 있습니다. 나는 강하게 태어나지 않았다. 불의의 불과 내 목구멍으로 억지로 밀어넣어진 침묵 속에서 나는 단련되었다. 어렸을 때부터 굴욕의 무게를 느껴왔습니다. 어린 시절은 일찍 끝났고 제 순수함을 존중하지 않는 손에 찢겨졌습니다. 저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 말을 들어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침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흐르지 않는 물은 썩는다고 합니다. 나도 그랬다. 내가 유지했던 침묵은 이내 진흙탕으로 변했다. 차를 대접할 때는 미소를 지었지만 속으로는 죽은 것 같았다. 나는 오랫동안 바람에 부러질 듯한 대나무 가지처럼 몸을 구부리고 살았습니다. 아무도 아프세요? 라고 묻지 않았어요. 그저 잠깐만요. 모든 여자가 다 아플 수 있어요. 라고만 말했죠. 그리고 나는 견뎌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다. 이건 사는 게 아니었다. 그저 살아남는 것일 뿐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무언가는 꺼지지 않았다. 모든 것이 어두울 때조차 빛나기를 고집하는 작고 고집스러운 불꽃. 이 불꽃은 내게 작은 곳에서 힘을 찾게 했습니다. 촛불을 켜던 불교 사원의 구석에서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갓 지은 밤냄새에서 어느 날 아무것도 묻지 않고 내 손을 잡아준 이웃의 친절한 시선에서 이 작은 빛들로부터 나는 다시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계속 나아가는 것을 잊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고통을 말로, 수치심을 연기로, 침묵을 목소리로 바꿔보세요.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여성들도 나를 찾기 시작했다. 어떤 이들은 젊었고 어떤 이들은 이미 엄마가 되었다. 그들의 눈 속에는 내가 한때 품었던 것과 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들은 흙으로 만든 테라스에 나와 함께 앉았고 나는 소박한 그릇에 국화차를 따라주었다. 긴 말은 필요 없었다. 함께 나누는 침묵, 흔들리지 않는 눈빛, 그리고 지친 손을 잡아주는 몸짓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들은 종종 내 품에 안겨 마치 어린아이처럼 울곤 했습니다. 나는 그들을 흔들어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조금씩 내 집은 안식처가 되었다. 벽으로 된 안식처가 아니라 영혼의 안식처. 그리고 그곳에서 상처받은 여성들은 다시 숨을 쉴 수 있었다. 어느 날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에게 마련해줘야 했습니다. 이웃들의 도움을 받아 낡은 창고를 작업장으로 개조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바느질, 음식 준비, 허브 관리 등 우리의 기술을 배웠습니다. 바늘땀 하나하나가 상처를 꿰매는 것과 같았습니다. 차려진 음식 하나하나는 몸뿐만 아니라 희망까지 보살피는 기회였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말없이 도착했던 여성들이 다시 서로 눈을 마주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제 갈 길을 갔고 어떤 이들은 제 곁에 남았습니다. 그들 모두는 아무것도 헛되지 않았다는 확신을 안고 제게 떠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에게 그토록 많은 고통을 안겨준 사람을 용서했나요? 나는 생각하고 심호흡을 하고 대답한다. 용서는 잊는 것이 아닙니다. 더 이상 지고 싶지 않은 짐을 내려놓는 것일 뿐입니다. 나는 그들의 실수를 용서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을 늙을 때까지 키우지도 않았다. 제가 그 무게를 뒤로하고 떠나지 않았다면 제 마음속에는 다른 여성들을 환영할 만한 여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제게 용서는 죄책감을 없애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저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었죠. 지금 나는 지팡이에 기대어 안동의 거리를 천천히 걷는 늙은 여자일 뿐입니다. 저는 아직도 작은 약초밭을 가꾸고 있습니다. 사찰의 향을 피우고 방문객들에게 따뜻한 밥을 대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자신의 삶보다 더 큰 것을 남겼다는 걸 압니다. 다른 사람들이 혼자 걷지 않아도 되는 길입니다. 눈을 감으면 내 이야기가 단순한 고통이 아니었다는 걸 느낀다. 그것은 씨앗이기도 했다. 머리를 드는 모든 여성에게서 싹을 틔우는 씨앗, 재건되는 모든 삶 속에서, 말로 변하는 모든 침묵 속에서 저는 안동의 딸 박선희입니다. 고통과 새로운 시작을 목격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내가 바람에 맡겨두는 기억이다. 겨울의 무게에 휘어진 대나무조차도 봄이 오면 다시 일어서는 법을 안다.